하율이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 으쓱 잘한다. 아, 그러면 꼬치 다 어디 갔어 그래? 아, 꼬치가 어디로 갔어 그래? <laughs> 아, 꼬치가 어디로 갔어 그래? <laughs> 아, 어디로 갔대 그래? <laughs> 그렇게 웃어와. 아니, 우리 하율이 꼬치가 컸는데 다 어디로 갔어 그래? 아이고. <laughs> 웃어 죽겠어 그냥. 할머니가 웃어 죽겠어 그냥. 웃어 죽겠어 그냥. 웃어 죽겠어 그냥. 그렇게 웃어? 그렇게 웃어? 아이고, 뭐 그렇게 웃어 그래? 응? 응? 뭐 그렇게 웃어? 등등등등등등등 우리 하율이 등등등 우리 하율이 둥둥둥 둥둥둥둥둥. 아, 꼬치가 어디 갔죠 그래? 아, 꼬치가 어디 갔죠 그래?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하네. <laughs> 그게 우스워. 그게 그렇게 우스워요. 아니, 꼬치가 어디 갔어 그래? 아, 그렇게 크던 게 어디로 갔대 그래? 아이고. 이 녀석 이거. 아이고.